나미슐랭 가이드 세 번째 시간! 자, 오늘은 제가 남이섬에 정말 특별한 피자가 출시되었다고 해서 먹으러 와봤습니다. 자, 어떤 피자가 과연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까요? 저랑 같이 한번 가보시죠. 저쪽입니다. 제가 지금 딴지펍에 들어왔습니다. 근데 이 딴지펍에 계신 분 중에 나폴리에서 장인 인증을 받으신 분이 계시대요. 그래서 어떤 분인가 한번. 뭐야?
우와!
자기소개 좀 들어볼 수 있을까요?
저는 지금 남이섬 딴지펍에서 나폴리 피자를 만들고 있는 피자 장인 협회 장인 인증을 받은 장호수입니다.
네. 아, 피자 장인 협회라는 게 있어요?
예, 나폴리에 가면 나폴리 피자 장인들이 만든 협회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 이 사람은 나폴리 피자를 만들 수 있다라는 인증을 받아서 지금 활동하고 있습니다.
그럼 피자에선 짱인 거네.
두세 번
그래도 제가 진짜 맛집도 많이 돌아다니고 이태원 막 진짜 난다긴다 희한하다 특이하다는 피자 다 먹어봤거든요. 그래가지고 제가 사실은 좀 이렇게 웬만한 피자에는 감흥이 별로 없어요. 근데 오늘 여기 정말 희한한 피자가 있다고 제가 들었거든요.
있습니다.
자신 있으십니까?
아토?
네, 맞습니다.
아토라고요? 그럼 같이 한번 만들어 보시죠. 오늘 직접.
여기 만들어 볼 수가 있어요? 누구든 신청하시면 나폴리 피자를 직접 만들어보고 먹을 수 있어요. 자세한 내용은 영상 설명란에 적어드릴게요.
아, 잘 나왔는데요?
저 여기서 일해도 될 것 같지 않아요? 이 정도면?
아니요.
지랄하고 자빠졌네.
이야, 이제 먹으러 가면 되겠죠?
아, 예. 꽃을 넣어야 돼요.
고추요? 고추요?
이게 무슨 소리야?
꽃, 꽃, 꽃.
이제 피자를 다 만들어 봤어요. 근데 이게 꽃을 제가 뿌리라 그래서 뿌리긴 뿌렸거든요? 근데 진짜 먹을 수 있는 거 맞아요?
네, 맞습니다.
꽃을 어떻게 먹죠? 한번 드셔보세요, 먼저.
아, 저는 꽃은 별로라서.
꽃 안 좋아하세요?
네, 저는 뭐 꽃은 별로. 고객님들을 위해서 만든 거기 때문에.
나만 아니면 된다 이런 거 아니고요?
아이, 요즘
꽃피자를 먹는 법을 좀 알려주시죠.
잘 잘라서 잘 드시면 돼요.
약간 분홍색 빛이 이게 장미인 거죠?
네, 장미입니다.
아, 배부르다.
많이 드셨어요?
진짜 잘 먹었습니다. 예, 잘 먹었습니다.
아,
아, 너무 잘 먹었습니다. 자, 이제 저는 잘 먹었으니까 이제 여기서 클로징하고 멘트하고 이제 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계산.
계산이요?
네.
돈 없는데?
설거지를.
아니, 농담하시는 거죠? 아, 자, 여기서 제가 이제 나미슐랭 가이드 3화! 예, 딴지펍에 와서 저희가 꽃 피자를 한번 먹어봤는데요. 예. 어떻게 <laughs> 너무 그렇게 째려보시는 거 아니에요? 조금 더 산뜻하고 꽃내음이 나면서 그 꽃내음을 즐기면서 먹는 피자가 아닐까. 가볍고 디저트로도 먹을 수 있고 식사로도 먹을 수 있는. 아, 오늘 너무 감사합니다.
네.
덕분에 이렇게 피자도 한번 만들어보고, 예, 또 우리 장인께 제가 또 이제 피자를 전수 받았으니까, 예, 제가 이제 가게를 나중에 차리도록. <laughs> 좋습니다. 자, 나미슐랭 가이드 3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인사할까요?
네.
자, 저희 유바라고 인사하면 됩니다. 유튜브 바이. 자, 하나, 둘, 셋, 유바!
유바. 컷. 이것도요?